이천이십삼 년 구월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정상회담으로 양국 군사협력이 본격화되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군수품 부족을 메우기 위해 북한으로부터 포탄 백만 발 이상을 수입했으며 이에 대한 대가로 위성 및 미사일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사 년 삼 개국 합동군사훈련을 주최하며 전략적 협력을 과시했는데 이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이후 칠십여 년 만의 역사적 동맹 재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협력이 대남, 대미 억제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에서 한미일은 북한의 핵 위협에 공동 대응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티에이에이치디 추가 배치를 승인했으며 일본은 방산협력 규제를 완화해 한국의 군용 반도체 수출을 확대합니다. 삼국은 대북 감시를 위해 실시간 정보 공유 체계를 가동 중이며 특히 북한의 해킹 조직 김수키에 대한 공동 사이버 방어 훈련을 연 사 회 실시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중국 지투 견제를 위해 희토류 공급망 다변화에 백억 달러를 공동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디엠지 비무장지대에서 북한 군인 세 명이 군사 분계선을 넘었다가 한국군과 삼십 분간 무력 충돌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러시아는 즉각 북한에 티 구십 전차 이십 대를 공급했고 중국은 압록강 철교를 통해 식량 지원을 강화했습니다. 미국 알씨 일백삼십오 정찰기는 북한의 동해안 미사일 기지에서 불규칙한 이동 포착 후 에프 삼십오 편대를 긴급 출격시켰습니다. 일본 정보당국은 북한의 정찰 위성이 한반도 상공을 하루 어회 순찰하며 미사일 기지 좌표를 수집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유엔 안보리 긴급회의에서 중국은 북한에 대한 추가 제재안을 거부하며 육자회담 재개를 제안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선언을 조건으로 일시적 에너지 지원을 제시했고, 한국은 남북 경제협력 사업 세 개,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동해선 철도를 재개할 용의가 있음을 표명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북한 영변 핵시설의 가동 중단을 확인하기 위해 검증단 파견을 준비 중이며, 러시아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 동결과 배신 유엔 가입 지원을 제안했습니다.